만약 체결을 하더라도 일정을 늦추셔야만 합니다. 반갑습니다. 산신철학관입니다. 요즘 분위기도 어수선하고 연일 기상악화 및 천재지변으로 모두의 마음까지 싱숭생숭하시죠? 이런 상황에 내 집 마련을 위한 이사나 계약이 만료된 많은 분들께서는 불안함과 조급함이 생기며 부동산의 향후 전망에 대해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나에게 맞는 부동산을 구매하거나 인연을 맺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리고 이달에 이사나 이동을 해야 한다면 어느 때를 피하면 좋은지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우선 이번 달 부동산 시장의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시장 상황이 매우 복잡합니다. 구매자와 수요자는 분명히 있지만 거래가 쉽게 성사되기 어려운 때입니다. 아울러 이달에 계약을 넘어 이사까지 잡혀있다는 분들은 시기 조정이 필수적입니다. 개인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총체적인 흐름으로 볼 때 거주지 및 사업장이 바뀌는데 애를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양력 이월, 음력 일월 중에 이사일을 잡는 것은 가급적 피하시길 권장합니다. 두 번째, 그럼에도 지금이 아니면 움직이기 어려운 분들에게는 다음의 매물들을 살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습니다. 아이의 학업 성적을 높이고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매물입니다. 자신의 거주 지준 서북쪽의 물건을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오랫동안 성적이 부진하고 애를 쓰고 있었다면 이곳과 인연이 된다면 마음먹은 대로 꾸준히 노력하려는 기운이 강해집니다. 성적 향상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건강관리를 신경 써야만 자녀의 체력에 문제가 생기지 않으니 장기능을 살피시고 육류 섭취량을 조절해 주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해당 매물을 살피실 때 안방 및 부엌 및 싱크대 설비에 하자가 없는지 반드시 살펴주세요. 매물의 가격은 이미 고가로 형성이 되어 있으니 자산이 있는 분들이 선택할 만합니다. 주술적인 것을 고려할 경우 삼살방 부적을 지니셔야 더욱 무탈합니다. 자녀가 생기지 않아 고민이거나 부부관계에 장애가 생기는 분들은 다음을 살펴보세요. 자신의 거주 지진으로 정남 쪽의 매물은 서로에 대한 호감이 생겨나며 배우자의 임신을 기대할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단 임신이 되더라도 평상시 움직임에 신경을 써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결혼운이 상승하는 곳입니다. 자신의 거주 지진으로 정북쪽입니다. 외모가 출중한 사람을 알게 되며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상대방과 서둘러 진도를 나가시려 한다면 상처를 받을 수 있고 자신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과 인연이 있으며 신중하게 서로에 대해 알아간 뒤 진지하게 깊은 관계를 형성하시면 좋습니다. 주술적인 것을 고려할 경우 대장군방 부적을 지니셔야 더욱 안전합니다. 취업운이 높아질 수 있는 곳입니다.
자신의 거주 기준으로 정동 쪽입니다. 중소기업 및 대기업 취업을 준비하거나 공무원 시험을 알아보고 있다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단 해당 방향과 인연이 된다면 관리자와의 마찰, 남자친구, 남편과의 갈등이 일부 발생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동차를 운행한다면 차량 정비를 더욱 신경 쓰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이사를 계획할 때 피하시면 좋은 날입니다. 적어도 이날만큼은 피해서 실행해 보세요. 이월 삼일, 이월 십이일, 이월 이십일일은 특히 묘지나 분묘, 비석 등을 집에 들이거나 이장하는 것을 피하고 거주지의 이전을 고려한다면 일정을 변경하셔야만 합니다. 해당 날짜에 이사를 실행할 경우 가족 간의 불화, 집안의 어머니의 병환이 깊어지실 수 있습니다. 이월 오일, 이월 십사일, 이월 이십삼일에 움직일 경우 거래상의 사기를 당하거나 사업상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해외에 있거나 타행으로 움직일 때 잦은 사고수가 생겨 건강이 빠르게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월 육일, 이월 십오일, 이월 이십사일은 매물을 고를 때 가장 먼저 염두에 둔 것이 상대적으로 낫습니다. 이때 역시 이사기일로 추천하지는 않지만 이날이 잡혔다면 오후 세 시 이전에 마무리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무리하게 결정한 투자 및 선택은 훗날 큰 후회를 남길 수 있으므로 신경 써주세요. 이월 구일, 이월 십팔일, 이월 이십칠일은 일반 주택 및 아파트는 물론 토지매매 역시 피하셔야 하는 때입니다. 만약 체결을 하더라도 일정을 늦추셔야만 합니다. 특히 이 시기 거래하게 된다면 자신과 좋지 않은 인연이 되는 중개인과 엮이며 해당 매물은 기운이 좋지 않습니다. 부모 명의로 된 매물을 자녀에게 양도하기 위한 거래도 피하시길 권합니다. 개인별 사주나 주변 환경에 따라 부분적인 차이는 있으나 큰 틀에서 조심하시면 좋기 때문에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나 댓글이나 문자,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